아, 스킬 보고.
짱 멋있어서.
빈법 얻었어요? 빈벗이 스킬이 제일 화려한데, 빈법은?
그닥 별로.
그러면 지력을 많이 올려야겠네? 벗사니까.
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뭐야, 들어갔어요? 기다려, 기다려.
네.
같이 가야지. 아, 나 은하 모아야겠는데, 이제? 빠르게.
하트 토큰으로도 살 수가 있어요?
하트 토큰이 뭐야?
뭐 초록색깔 하트 토큰 주던데.
그걸로 뭐 살 수 있던데? 예. 토큰으로. 근데 아직 안 사봤어요. 많이. 내가 아직 많이 해본 게 없어가지고.
음.
뭘 샀는지 정확히 모르겠어. 네. 가자. 사건 있나 볼까? 좀. <clears throat> 상점. 아, 굳이 살 필요 없네. 잠깐, 얘는 69, 59. 별로. 지팡이 있다. 근데 이거 못 주잖아. 있어도.
앉아봐요.
에?
앉아봐봐요. 앉아봐봐요.
아, 잠깐만요. 대화 종료. 나나나. 나나나.
음식 사용하기, 음식 먹기, 구운 고기.
음식 먹기. 먹는다.
No 인정.
맛있다, 맛있다. 고기. 나나나나나나나나. 뭐 장비 강화하는데 필요한 거 있나? 뭐 알고 싶은 거? 그런 건 없죠.
어, 아직 모르겠어요.
얘가 서큐버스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어려움부터 서큐버스인가 보다. 레드우드. 얘 좀 아파요.
나 왜 또 이거냐, 또.
나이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어우씨, 놀래라.
왜? 아, 깜짝이야.
다시 하기 누를 뻔했어.
아, 우리 그러다가 은하 사라진다고.
<laughs>
그렇게 하면은 조심해야 된다고.
실수, 실수.
Nice, nice.
깜짝이야. 큰일 날 뻔했네.
Nice, nice. 잠깐만, 분해. 이거 다 분해하면 좋음. 나중에.
문자 왔어요.
아, 제 거예요. 잠깐만. 투지. 나나나 무기 없고. 아이템. 이거 군불은 어디다 쓰는 거지? 그걸 모르겠어. 뭔가 패스.
야, 벌써 나 은하 좀 보고 있어도 되나? 잠깐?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파티 그럼 잠깐 나갈게요, 잠깐.
네.
은하, 퀘스트. 두더지가 누구세요? 이건 뭐야? 임프 고수 찾기 했고. 했고. 기다리는 게 두더지 누구세요? 가자.
슈레기.
아하이.
감정을 했는데 슈레기가 떴어요.
그럴 수가 있나?
그럴 수가 있다.
아. 근데 어차피 그거 주입하면은 다 장비 좋아짐. 다. 쓰레기도.
이제 엠블럼 주네요.
아하, 드디어 받는구나. 뭐야 이거? Real black? Real white? 형광. Bloody herb를 가져와라? 캐놨어 다행이다. Bloody herb. 안 캐놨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새벽에 했던 거요?
예. 옆에 양파 사냥할 때 나 bloody herb 캐고 있었잖아. <clears throat> 나나나. 전투복 상의를 제작하세요. 아하. 천옷 제작. 나이스.
우.
우?
이거는 솔직히 너무 비겁해. 몇 명이서 달려드는 거야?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애들이?
그니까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나 왜 이거 없어?
뭐가?
아, 놀래라. 왜 이렇게 많지?
뭐가요?
퀘스트요.
그 안 해도 되는 것도 있고 해도 되는 것도 있고 뭐. 서브캐가 많아가지고 NPC가 많아. 그 서브캐 NPC가. 이 게임 자체가 NPC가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죽일까?
다 죽여 그냥.
<laughs>
네네네. 코헨. 사학인? 뭐야? 뭐야 사학인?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생겼어? 양파 보내줘야지.
뭐요? 봐봐요.
잠깐만요. 아니 이거 캐스트하고 있는데 사학인이라고 아나? 사학인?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 인간형 물고기.
붕어 아니에요? 오.
나나나나나나나.
반갑다.
<clears throat> 아니 킬리언이 누구여? 아 진짜 NPC 처음 본 애들 많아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많아 NPC가.
어허. 한번 해보지.
제발 끝내줘.
끝내줘. 깨트리지 말고 알았어.
난 등 돌리고 다른 곳을 보고 멈춘 시간 속에 나 양파 찾아가.
잠깐만요. 나 커피 좀 가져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멈춘 시간 속 잠든 양파 찾아가. 양파 갇힌 거야 나나나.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얘? 뭐야 이거? 깨져 온몸이 수축하다. 해변에 있는 이유. 아, 누가 도끼를 때려서. 누구야 대체? 트레보? 설마? 트레보가 때렸나 얘를? 트레이시? 나나나. 멈춘 시간 속 잠든 양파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난 양파 겹친 거야.
어.
누구 거야 이거? 중갑.
음,
난 중갑이지.
어제 고쳐준 무기가 또 들어왔네.
이거 만들라고? 존나 귀찮네? 잠깐만. 권장이 13레벨입니다. 난 7이고.
어, 잘 가.
잠깐만. 이거를 멈춘 시간 속 잠든 양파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나 양파가 좋아. 나나나나나나. 아니 우리 길드 딜러가 몇 명이야 진짜. 저 초대한 거임? 파티?
들어오세요. 나 이거 열어놨잖아, 파티.
가입하기.
그룹.
아, 오케이. 가보자고 한번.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맞나? 잠깐만요.
뭔데요? 응? 아, 그 스트리키야 그거.
그러면 다른 거 할게요.
스트리키는 따라가야 돼.
2층 1구역?
2층. 아, 잠깐만. 나나나나. 양파소스 만약에 나 없으면은 다른 사람들이랑 돌아야 돼요?
안 할 건데요?
왜?
다른 사람이랑 뭐 이 게임을 뭐 합니까?
아, 우리 길드원.
안 놀 건데요?
왜? 양파 우리 길드잖아 이제. 만약에 나 없으면은 같이 해야지. 힘들잖아. 하기 싫어도. 안 돼, 나 음식 안 먹었다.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음식 좀 먹고. 사용하기. 됐다. 뭐 어디였어?
나는 자동 진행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개편하게 게임하네? 응. <laughs> 응.
그럼요. 마우스만 딸깍하면은 지가 알아서 다 하는데 뭘.
아, 맞지, 맞지. 자동화. 우리도 길드원 중에 양파님처럼 <clears throat> 그 뭐냐, 불법사 있는데, 불법사.
아, 두 명이네, 그럼.
불법사 2명, 빈법사 1명, 그 다음에 검술사 1명, 탱커 2명 이런 식으로 있음.
다들 레벨 높아요, 저보다?
네, 다 높죠. 다 한 30? 제 낮은 살 30대고 양파가 제일 낮고, 그 다음에
짤레미, 저짤레미.
짤레미 저짤레미. 근데 양파 너무 혼자 가는 거 아니야?
쿠쿠루 핑퐁. 난 마우스 딸깍하면 얘가 자동으로 가요.
아니 그러다 위험하다니까.
아, 찰리님은 수동으로 하는 거구나, 그럼 지금.
아닌데? 나도 이거 하고 있는데? 자동으로 돌리고 있는데 지금?
아, 그래요?
맞지 맞지. 네네네. 서큐버스가 제일 어렵거든요. 사실 보스가. 서큐버스가 아마
아, 잡아봤어요?
잡아봤어요. 어려움에서 잡아야 돼. 근데 서큐버스 어려움에서 나와.
응.
난이도. 난 죽어봤어 서큐버스한테. 딜이 세가지고 서큐버스가. 이거 아마 그 뭐냐 파티원들끼리 가도 힘들걸요? 우연히 만남으로? 한번 우연히 만나면 한번 가보실? 파티원들이랑?
굳이?
왜냐면 이제 우연히 만난다고 한번 해봐야지 어떤 느낌인지. 모르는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오,
이게 빈결이에요?
그쵸. 그게 빈결. 빈결은 검쓰네 근데? 마검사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러게요.
불법은 그건가 보다. 지팡이 쓰고.